이게 저 단풍, 단풍나무인데 가지가 이제 밑에 보면 두 개, 한 개, 두 개. 돈 벌, 돈 벌 생각한다면 저 밑에 가지가 다섯 개 있는 거. 그래서 손이 촥 이렇게 올라가듯이, 이렇게 올라가듯이 단풍나무가 그렇게 올라간 거 보면 이십 년, 삼십 년 나무 된 거 보면 이십 년에 천만 원이면 삼십만, 삼십 년 된 거는 삼천만 원에 되게 비싸 그거. 그리고 단풍나무 진짜 멋있지. 참 좋아. 감나무 있으면 좋은데 저기 뽕나무요. 뽕나무, 오디나무. 요 정도, 요 정도 폭 같은 경우에서는 한 구십 센티미터에 이백, 이백 센티미터, 구십 센티미터에 이백 센티미터 되는데, 돼지 감자 심어 가지고, 돼지 감자 심어 가지고 다음에 돼지 감자 그 뭐야 볶아 가지고 국물 해 먹으면 커피 먹고 속 아픈 사람들 한 방에 치료되는데. 모과나무, 모과.
여기 저 고추나 가지 심으면 좋은데, 고추나 가지 그런 것도 세 개 네 개만 있어도 웬만큼 다 따먹는데. 고추 아주 좋아. 고추 아주 좋아. 좋아 좋아. 감나무, 뽕나무, 오디나무 되게 큰데. 이 복숭아 나무를 집에 심어뒀는데 개복숭아, 개복숭아 같으면은 천식에 도움이 되는 그런, 하하, 개복숭아인가 아닌가 아무것도 안 달렸는데. 이게 도라지 꽃이지? 도라지, 도라지, 도라지. 야, 도라지하고 들깨하고 도라지, 들깨, 고추. 이야, 오래 사는 데 대해서 관심이 좀 있네. 몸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다 이거지. 아주 좋아. 실속이 있다. 이거는, 이거는 많이 심어놔면 참 좋은데, 작은 공간에 많이 심어놔도 시울 갖다 심어도 되고 돈 되는데 저거 보기도 좋고.
처음에 보면 별론데 자꾸 보면 이 노화가 많이 응, 노화가 많이 해가지고 나는.
저 나무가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되는 거지. 우산처럼. 아주 저게 크면 클수록 저 나무 밑에 들어가 있으면 큰 나무일수록 나무 밑에 앉아 있으면 시원해. 진짜 좋아 저거.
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다. 그 이전에 말이 없잖아. 무조건 하고 다 할 수 있다야. 나쁜 일도 선선오오, 좋은 거는 좋은 거고 나쁜 것은 나쁘다. 구분이 있어야지. 이런 나무는 대체로 감이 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개암나무라 하기도 하고 고엽나무라 하기도 하고 그러지요. 이 다 그 돼지감자인데 하루에 한 두세 시간만 햇빛이 들어오고 나머지 햇빛이 안 들어, 안 들어온다 할지라도 돼지감자 심으면 진짜 효과 좋아. 두세 시간 생명력도 좋고 땅을 잘 가꾸고 돼지감자 아주 좋지. 잘 심었다. 오늘은 여기까지.